이렇게 두 개 더 사오고,
언박싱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택배 하나 왔거든요. 요거는 제가 처음 사보는 캐릭터입니다. 이게 옛날에 나온 지 한 세네 달 정도 됐는데 그 당시에 아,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사고 뒤늦게 갑자기 제가 좀 사고 싶어가지고 사은품을 이렇게 주시네요. 아무튼 뒤늦게 사고 싶어서 매물을 알아봤는데 딱 하나 한 군데 남아있어가지고 제가 사니까 품절됐습니다. 바로 뭐냐면 어이씨, 얼마 전에 그 롯데 잠실 잠실 롯데월드 몰에서 보노보노 팝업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이제 유튜브에 팝업 갔다 온 거 구경 좀 하다 보니까 갑자기 얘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옛날에 이 팔던 거를. 그래가지고 뒤늦게 갖고 싶어서 샀습니다. 먹보들, 이렇게 살이 찐 보노보노와 친구들이에요. 음? 엄청 귀여운데? <clears throat> 이게 고구마를 먹으면서 다 흘리고 있는 너구리고, 얘가 포로, 포로리였나? 다람쥐인가요? 얘가? 딱 여기 다람쥐로 추정되는 이 다람쥐와 요 나무, 이 뭐라 하더라? 밑동? 밑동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한번 뜯어서 봅시다.
와, 이거 진짜 귀엽다. 아, 요런 느낌. 이 약간 투턱 보이세요? 투턱. 음.
아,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요즘 보노보노가 좀 귀여워서 좀 몇 개 알아보고 있었는데 집에 오는 길에 또 가챠샵 한 군데 들렸는데 요거를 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생각지 못하게 get했습니다. 딱 하나 남아있었어요. 이게 보노보노 메지로시 키링으로 나온 건데 요렇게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요거 샀습니다. 자세가 너무 귀여워서. 근데 요렇게 오 종. 음, 귀여워. 이런 식으로. 짱구 요거 책갈피 두 개 더 샀거든요. 같이 한번 볼게요. 책, 제가 책을 많이 요즘 읽어서 책갈피 많을수록 좋다. 아씨, <laughs> 많을수록 좋더라고요. 예, 별로 안 좋아하는 이 초코비 괴물이 나왔고, 얘는 뭐지? 어, 어! 원장 선생님. 아, 선생님 중에 한 명 갖고 싶었는데 또 원장 선생님 이렇게 나와주네요. 그래도 중복 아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케로로 스티커 이렇게 두 개 더 사오고,
그리고 증사, 미니 증사 홀더 하나 샀습니다. 제가 오늘 증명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제 사진을 하나 넣으려고 도로로를 하나 샀어요. 어린 도로로. 아무튼 오늘의 수확물 여기서 끝.
자, 저번에 못 샀던 그 케로로 마치보케가 시월에 재발매가 돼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정가에 얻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마스코트 인형들 볼체인 떨어지지 말라고 파는 뭐 그런 건데 이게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. 사천 원 정도 주고 샀었는데 아무튼 요거 샀고, 요건 제가 선물용으로 산 건데 <clears throat> 도로로네. 어디지 그러면? 아, 아닌데. 아, 요거네요. 요 미피, 미피가 메지루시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 누나가 미피를 좋아해가지고 요걸 하나 샀습니다. 또 제가 피크민에 빠졌어요. 피크민 요즘 핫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피크민 마스코트 산 거 좀 있으면 와요. 그거 <clears throat> 오면 또 언박싱하고, 피크민 테라리움 또 이벤트가 십일월 말에 이제 발매가 되는데 그것도 나오면 또 사려고 합니다. 아무튼 요 올 사월에 나왔었던 케로로 마치보케, 이게 풀미가 엄청 붙었거든요. 나왔을 때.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하다가 기다리다 보니 예, 재발매를 해주네요. 이렇게 타마마랑 그 다음에 쿠로로, 기로로, 우리 도로로, 그리고 주인공 케로로까지. 얘는 한번 바로 뜯어보겠습니다. 가위. 타마마. 왜 이렇게 안 서? 그리고 기로로, 케로로, 쿠로로, 도로로. 이런 식으로. 아무튼 요렇게 오늘 산 거 간단하게 해봤습니다. 피크민 마스코트 산 게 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작아가지고 약간 좀 당황스럽네. 너무 작, 엄청 작아요. 이 뭐 칠, 팔 센티미터 정도인데 진짜 현실 세계에 피크민이 있다면 진짜 이 정도 크기가 아닐까, 그 정도로 작습니다. 근데 어디 뭐 달고 다니기엔 좋은 것 같아요. 그 바위가 조금 더 이렇게 뚱뚱해서 좀 크고, 빨간색도 살까 고민했었는데 이게 한 개 개당 거의 만 삼천 원 주고 샀거든요. 가지고 네 개를 사버리면 오만 원이 넘어가서 조금 그래가지고, 근데 또 바위가 갖고 싶어서 일단 요렇게만 두 개 샀습니다. 아, 세 개 샀습니다. 한번 볼까요? 그래도 뜯어서. 빵빵하네요. 진짜 귀엽긴 하다. 음. 귀엽긴 하네요. 그 요것도 이렇게 풀로 붙인 게 아니라 안에 이렇게 자수로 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잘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바위 피크민이고요. 귀여운데. 그다음에 이제 얘네가 이제 메인이죠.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 피크민들. 아, 근데 진짜 너무 작은데? 이렇게 두 마리.
Tonight we could be together like I said. You'll come around and find me once again. But for now, and hold each other through the night.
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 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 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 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. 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.
오늘 외출했다가 그 가챠도 몇 번 좀 돌리고 택배가 온 게 있어서 한꺼번에 좀 뜯어보겠습니다. 뭐부터 해야 되지? 음, 일단 요거 음, 그 키링 거는 건데 하나 이천 원밖에 안 하길래 하나 샀습니다. 그러고 오늘 그 홍대 에이케이 갔다가 뭐 뽑을 거 없나 싶어서 봤다가 요거 팔더라고요. 초밥. 초밥이 옷을 입어요인가? 무슨 동화책에서 나온 그런 건데 무슨 초밥이 옷 입고 있는 그런 겁니다. 그 처음에 돌렸을 때 사실 제가 이거 중에 문어 요거가 제일 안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처음부터 그냥 요게 나왔고 요거 중복에 그 나머지는 또 원하는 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문어 문어가 이렇게 중복으로 나왔습니다. 근데 이거는 다 귀여워서 딱히 꽝은 없는 것 같아요. 귀엽네요. 이렇게 문어고 그 다음은 계란이랑 연어를 제일 뽑고 싶었는데 계란이 나와줬습니다. 근데 계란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 게, 계란이 혼자 이게 선글라스도 다르고 혼자 하트 선글라스에 가방까지 이렇게 메고 있거든요. 스시라고 적혀진 이런 가방을 메고 있는데 짠! 근데 새우는 여기 약간 도색이 좀 이런데 뭐 어쩔 수 없죠. 이렇게 새우가 어 근데 저, 이거 좀 사실적인데 되게. 음, 아무튼 이렇게 새우 초밥 다 귀여워요. 아, 일단 풀세트 모으고 싶어 이거는.
그렇고 얘는 뭐 팔던지 하겠습니다. 이거 그 가챠 기계랑 캡슐이 마치보케로 나온 건데, 아, 기계가 하나만 나와도 좋겠다 생각했는데 두 개 다 캡슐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약간 소장할지가 아니면 그냥 팔지 고민 중이에요. 근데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크, 커다란 빨간색 캡슐 이렇게 있는 그런 마치보케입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인터넷에 안 팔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소장을 해야 되나 싶기는 한데 일단 고민해보고 얘는 음, 이거는 살 생각은 없었는데 배송비가 아까워가지고 그냥 하나 사봤어요. 요런 가챠는 제가 잘 안 사는데 후기 보니까 요게 색깔이 엄청 예뻐가지고 하나 샀습니다. 느낌에 투명한, 어, 이거 예쁜데 이거? 약간 하늘빛이 도는 그런 통 소다 가챠입니다. 소다. 제가 핑구 샀었잖아요 얼마 전에. 근데 이게 좀 귀여워서 핑, 핑구 동생 핑가랑 핑구 우는 버전까지 샀습니다. 얘네도 요즘 인기가 많더라고요. 핑가, 핑가라는 얘랑 확실히 주인공이 귀여워요. 핑구가 더 귀여워. 좀 쪼물쪼물 해야 되겠는데. 핑구 귀엽죠? 아, 핑구 제가 들고 와볼게요. 요게 오리지널 핑구 이렇게. 또 뭐가 있는데 뭐가 요것도 제가 눈사람 샀었는데 다른 것도 좀 사고 싶어가지고, 제가 사실 이거는 인형, 인형 옷처럼 나온 그런 가챠인데 저 인형을 위해서 샀다기보다는 그냥 이 크리스마스 요 분위기가 좋아 보여서 샀습니다. 얘는 종도 이렇게 달려있더라고요. 그냥 크리스마스 느낌 내려고 샀습니다. 요건 트리 모양 이렇게. 그래서 여기 뭐 이렇게 뭐 넣더라고요. 이러려고 산 건 아닌데 어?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이러려고 사는 거구나. 이러려고 사는 거구나. 네, 이렇게 전시해 놓으려고 샀습니다. 저는. 어, 종이 생각보다 있는 게 뭔가 마음에 드는데요. 리락쿠마 무슨 전구 같은 건데 불이 들어, 불이 들어온다 하더라고요. 그냥 배송비가 아까워서 거기 사이트에 파는 것 중에 그냥 하나 샀습니다. 이렇게 불 들어오는. 오, 되게 예쁜데? 와, 지금 마음에 드는데? 이렇게 예쁜 노란색 병아리.
스몰 라이트. 나는, 나 빅라이트.
단팥빵 큰 거 귀엽네. 어, 스몰 라이트.
한 입 베어 먹은 게 귀여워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왜 이렇게 작아?
어, 긴장돼.
얼마, 뭐야?
다시
어? 단팥빵 큰 거!
어디? 오, 대박. 까봐. 야, 귀엽다.
오, 잘 뽑았네. 딱 원하던 거 나왔네.
어, 귀여워. 귀여워. 소리.
스타트, 스타트 누르고.
스타트.
어. 여기 있는데?
상품이 나왔습니다.
아, 대...
햄토리.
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닌 것 같아.
대장이야?
햄토리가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세 번째. <laughs> 아니, 진짜 한 번 더 하면 나온다.
아, 얌얌이.
원래 이름은 짝수 맞춰줘야 되고.
맞아, 무조건이거든. 원래 한 번 더 뽑으면 나와.
얌생이. 얘 이름 뭐지? 아, 얌얌이.
얌생이 아니.
<laughs> 얌얌이.
<laughs> 얌생이 아니야.
얌생이 너무하지 않아?
얌얌이, 얌얌이.
헉!
얌얌.
햄토리다.
햄토리다.
재도전을 원하시면
우리가 한 번 더 뽑으라 했잖아.
음, 개웃기네.
안 또.
짜라란.
따라단다.
<laughs>
야호.
햄토리 중동. 자, 해줄게.
야, 우리.
아, 돈 아까워.
<laughs> 아니, 여기, 여기 다 하라고.
제발.
야, 제발, 제발, 햄토리, 햄토리, 햄토리.
햄토리!
상품이 나왔습니다.
어, 미니미니다.
어, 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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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.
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.
야, 다행이다, 그래도.
다행이다. 내가.
뜯어봐. 이렇게 빡세.
그치? 빡빡해.
아, 미니미니 부수지 마.
응. <laughs> 야, 이거 뭐 이렇게 안 열려?
아, 미니미니 부수지 말라고.
<laughs> 야, 좀 웃기지 말라고.
<laughs> 야, 너무 귀엽다.
아, 미니짱!
자.
미니미니짱!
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
아니, 이렇게 좋아할 거면서.
야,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. 얌얌이만 데리고 가가지고.
얌얌이!
자.
미안해. 햄토리.
얌얌이 좀.
아, 마을 이름. 음. 어? 여자, 여자애가 나와버렸네.
와, 지도 진짜 개썩었는데? 집, <laughs> 집 혼자 그냥 여기 있어. 내 집 혼자. 이건 리셋이다. 근데 여기서 왜 인식이 안 될까?